자, 사실 오늘 이 트레일블레이저까지 보고 만약에 가격이 안 맞거나 차가 좀 이상하면은 그냥 쉐보레에 대한 미련을 버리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오늘 이 차는 보니까 어저께 가격표를 보도자료로 받았을 때 오, 좀 신경 썼구나. 오늘 타보고 난 다음에도 아, 요거 괜찮네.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디자인만큼 뭐 달리는 게 짜릿하고 뭐 이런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좀 더 보편적인 사람들한테 보편적으로 마음에 들 수 있는, 그래 꽤 괜찮은 상품이 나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동안 쉐보레가 엣지가 부족해서 차가 안 팔렸던 건 아니잖아요. 어쩌면 엣지만 <laughs> 남아있고 보편적인 상품성이 떨어져서 문제였지. 그러면서 봤을 때 오늘 쉐보레 트레일블레이저는 이름은 개척자, 뭐 되게 거친 것 같고, 저희가 시승했던 RS 모델 같은 경우도 되게 거친 것 같고, 하지만 실제 타보면은 야, 요거 괜찮네, 요거 타보면 괜찮겠다, 요런 생각이 듭니다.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오랜만에 쉐보레가 내놓은 상품 중에서 상품성을 제대로 갖춘 모델이 아닌가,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우, 추워 죽겠다. 빨리 가야지. 자, 지금까지 라팩터의 나윤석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